모든 사람들한테 극찬을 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는 아예 말 자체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영상이 여기서 끝나도 사실 할 말이 없는.
자, 피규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사실 저희 눈앞에 있는 지금 이 피규어 퀄리티가 좋거든요.
네네.
근데 우와,
이야.
큰 문제네. 너무 커 문제가.
우와, 야, 이거 보니까 또 망치 들고 싶은데? 근데 이거는 망치로 안 부서질 것 같아요.
예, 안 부서질 것 같아요.
눈으로 그냥 한번 보죠. 근데 미카사가 또, 네, 깨알같이 또 이렇게 있어요.
깨알같이 또.
혹시 보유하고 계신 진격의 거인 피규어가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저도 없습니다.
진격의 거인 별로 안 좋아하시네요?
이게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사실 진격의 거인 피규어가 제품이 많이 출시가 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더라고요.
네, 정말 흔히 말하는 뭐 반프레스토나 반다이나 이런 쪽에서도 크게 만들어 놓은 캐릭터 피규어가 없을 뿐더러 건드리지를 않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제 제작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진격의 거인 작품 자체가 섹스어필이 많이 없는 작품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고어하고, 예.
예, 그리고 이제 캐릭터들도 좀 뭐랄까 우리 솔직히 남자 입장에서는 귀엽고 좀 모에 포인트가 많은 그런 여성 캐릭터들을 많이 모으는데 이 작품은 좀 그게 없다 보니까 솔직히 이 작품이 재밌음에도 불구하고 좀 손이 안 가긴 해요.
사실 찾아보면 피그마나 넨도로이드는 아마 있긴 있을 거예요. 근데 유독 메가히트작임에도 불구하고 스케일 피규어가 많이 없는 게 진격의 거인이라서 아마 팬분들도 그런 점이 좀 많이 아쉽지 않을까.
그 비라인센스에서는 사실 진격의 거인 피규어를 많이 만들기는 하는데 일단 만들면 저러니까 사이즈가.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스케일이 굉장히 큰
그렇죠. 네.
그 거인들만 나오니까
걸로.
거인을 표현을 하다 보니까 캐릭터는 요만하지만 뒤에 또 거인은 이만해지니까 커요.
비싸요, 또 가격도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객들의 접근이 좀 쉽지 않지 않을까.
큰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그쵸.
네, 제가 그렇습니다.
사셨나요, 그래서?
쉽지 않더라고요.
네, 비싸죠.
<laughs>
저도 살려다가 너무 비싸가지고 안 샀는데.
단위가 몇백 단위로 가다 보니까,
그쵸.
가격대가 좀 만만치 않죠.
예, 이거를 그냥 마음 놓고 구매하기에는 무리가 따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기억에 남는 건 이제 USJ 유니버설 스튜디오 재팬에 거기 컨텐츠 테마 공간이 있거든요. 진격의 거인 컨텐츠일 때 실제 진격의 거인 피규어 이제 1대1 스케일로 만들어 놓은 게 있었어요. 예, 거인 동상이죠, 그냥 거의.
거인 피규어?
네, 그래서 에렌하고 여성형 거인 애니, 걔네가 명장면이 있잖아요.
1대1이요?
애니는 발차기하고 에렌은 주먹질하는, 제가 봤던 것 중에 제일 그게 제일 멋있지 않았나.
예.
그리고 무지성 거인 하나가 입을 이렇게 쩍 벌리고 있는데 침 표현까지도 이렇게 해놓은 걸 봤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본격적으로 저희가 오늘 준비한 피규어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갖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JS 스튜디오가 선정한 피규어 4종입니다. 코토부키야 진격의 거인 아테펙스 J 8분의 1 스케일 리뉴얼 버전입니다. 미카사하고 에렌 이 두 작품이에요. 일단 일본 현지에서 출시 당시에는 12,000엔에 출시가 됐고요. 에렌 예거가 2021년 8월에 재판이 된 제품이에요. 미카사 같은 경우는 2021년 9월에 재판이 됐습니다. 그리고 또 앞에 있는 리바이 병장이죠. 마찬가지로 코토부키야 제품이고요. 리바이 병장 7분의 1 스케일이에요. 사실 재판이 예약을 받고 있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2022년 9월에 재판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초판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거고요.
있는 것 자체가 신기하다, 진짜. <laughs> 여기서 이제 코토부키야라는 회사가 생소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왜냐면 이 회사가 일본에서는 굉장히 큰 회사이고 업계에서는 한때 최고의 회사였거든요.
네네네. 음.
반다이 다음으로 2위를 달리던 업체인데 인지도나 인기도가 굿스마일 컴퍼니한테 조금 밀리면서 국내 소비자분들한테 조금 생소한 피규어도 잘 만들고 하는데 건프라 쪽도 유명한, 그러니까 건담 프라모델은 아니지만 그게 뭐 조이드라든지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유명해요.
음. 아.
걸프라는 안 만드나요?
걸프라를 주력으로 만들죠.
아, 진짜요?
네.
코토부키야가 지금 원신 피규어를 예약을 받고 있어요.
아, 맞다.
원신이 지금 플레이스토어에서 좀 매출이 잘 나가는 게임이거든요.
어.
그런 좀 유행을 타는 시대 흐름을 잘 읽는 브랜드라고도 할 수 있겠고, 할 수 있겠고, 할 수 있겠고.
뭔 소리지?
아까 코토부키야가
<laughs> 제 핸드폰한테 인정받으셨어.
인정받았다.
<laughs> 간택받은 건가요? <laughs> 얘네가 나쁘게 말하면 좀 장사질이고 좋게 말하면은 선택권을 준 건데 얼굴 파츠 하나를 한정판으로 내놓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무표정인 캐릭터한테 얼굴 파츠만 웃는 표정을 따로 준다. 단 이건 한정판.
특전 느낌.
특전이죠. 그렇죠.
아.
그러면서 한 2, 3만 원을 더 받는, 오히려 그런 부분을 노려가지고 좀 더 수익적으로 잘 받쳐주지 않았나.
자, 그러면 이제 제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죠. 어떤 장면들을 좀 묘사를 한 걸까요?
작중 초반에 얘네가 조사병단에 들어가고 거인들 모형을 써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 장면도 좀 생각이 나고.
저는 오프닝.
저는 왜 자꾸 나루토가 생각나요?
<laughs> 그러게, 나. <laughs> 베이스가 이 나무잖아요. 밸런스를 좀 잘 맞춘 그런 느낌이 딱 들고, 이게 기울 것 같은데도 이제 잘 서 있으니까 그런 거에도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고, 나무 같은 경우도 되게 디테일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양소님이 말씀을 너무 잘해주신 게 이 디오라마 베이스 형식이 옛날 피규어들은 다 스탠딩의 플라스틱 베이스였잖아요. 재판이니까 이제 초판본은 더 옛날 피규어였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때 당시에 베이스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는 좀 굉장히 새로운 시도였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그 다음에 리바이 병장을 좀 보죠. 전투를 통해서 피칠갑이 돼 있는 느낌.
약간 닭발을 되게 맛있게 먹은 <laughs> 그런 느낌도 살짝 나고.
아, 손가락 빨아먹으면 이제 마무리되는 거네.
<laughs>
<laughs>
아, 김치 싸대기 맞은 거 아니에요?
약간 보니까 저는 그 리바이 외전 작품이 또 있어요. 그 리바이 과거 이야기를 다룬 외전 작품이 있는데 그것도 살짝 생각이 나고, 짐승거인을 이제 완전 탑블레이드 마냥 이렇게 돌아가면서 썰어버리는 그 장면도 살짝 생각이 납니다. 일단 좀 디테일이 있는 게 입체기동장치에 이제 칼을 넣어놓고 다닙니다. 칼날이 이제 무뎌지면 새 걸로 바꿔 쓰려고 넣어놓는데 이 장면이 칼을 바꾸고 있는 장면이잖아요.
그렇죠. 아, 스페어 칼날을 이제 하나를 갈아는.
예, 스페어 칼날을 바꿔 끼는 장면인데 이거는 이미 갈아 껴가지고 여기에는 아직 피가 묻지 않은 그런 디테일도 보이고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이 코토부키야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엘렌, 미카사, 리바이가 나왔는데 아르민이 안 나왔어요.
나 그거 찾아봤는데 없더라고요.
네, 보통 삼총사를 만들어주면 다 만들어주기 마련이거든요. 귀멸의 칼날에서 뭐 탄지로, 제니츠, 이노스케 다 만들어주는 것처럼 이상하게 아르민만 좀 따시키는 느낌이라.
그렇죠, 그렇죠.
수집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말씀하셨다시피 만약에 아르민이 있었다면 이 피규어를 구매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지 않았을까. 왜냐면 수집을 했을 때 완성도가 있어야 되는데.
아, 그쵸.
아르민이 피규어가 있긴 한데 다 액션 피규어들밖에 없더라고요. 이 관절이 보이는 그런 갖고 노는 액션 피규어들밖에 없고, 네, 피그마나 뭐 리얼 액션 히어로나 그런 거밖에 없고 스케일 피규어가 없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피그마 같은. 인기가 확실히 없긴 없나 봐요, 아르민이.
중성적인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희한하게 좀 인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임팩트가 조금 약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아르민은 인기가 없고 오히려 리바이는 인기가 또 너무 많고.
네.
티슈 케이스도 있는데요, 뭐.
입에서 나오나요, 이렇게?
아니, 여기서
아니요. 네. 이거 있잖아, 이거.
아, 우와, 우와.
스카프에서 휴지.
여기 없나요, 여기 사무실에는? 궁금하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피규라마 제품입니다. 진격의 거인, 에렌 거인 대 갑옷 거인 버전입니다. 이거는 2021년 5월 출시가 됐고요. 850개만 한정판이 된 겁니다. 국내에서 처음에 출시됐을 때 예약 판매 가격이 195만 원이었고요. 현재는 300만 원이 넘어가도 살 수가 없는 그런 제품이고요. 또 일본 원더 페스티벌 행사장에서도 모든 사람들한테 극찬을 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는 아예 말 자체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영상이 여기서 끝나도 사실 할 말이 없는. 이게 피규라마라는 회사를 이제 알고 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19년도에 생긴 신생업체예요.
오.
얼마 안 됐네요.
네, 근데 생기자마자 이제 나왔던 작품들이 다 이제 스케일이 다 저렇게 크고 역동성 있는 모습들을 많이 만들어서 이목을 많이 끌었던 회사이고, 저게 지금 대결 구도잖아요. 근데 피규라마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이 다 대결 구도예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루토는 이제 나루토와 페인, 헌터헌터에서는 네테로 회장이랑 그 메르엠이 싸우는,
오.
네네.
대부분 저렇게 두 캐릭터가 대결을 하는 구도를 만들다 보니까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거는 시리즈가 없어요. 조금.
아.
아, 디테일 아까 말씀하시니까 지금 에렌 거인 쪽 보시면요, 피부에 핏줄들이 다 표현이 되어 있어요.
와, 근육도, 예.
힘줄이.
인체 신비전을 그냥 깨알 같은 저 미카사가,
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진짜 활용점정.
네, 거인이라는 표현을 미카사 저 조만한 거 하나로 표현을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이 장면 자체가 이제 진격거 심장을 바쳐라 오프닝의 마지막 씬이거든요.
오.
에렌이 변신하고 번개 내려치면서 이렇게 딱 서로 그 장면에서 멈추거든요.
아, 그렇네, 맞네.
아, 멈춘 장면 그대로.
네.
개인적으로 거인 디자인 중에 갑옷 거인이 그렇게 멋있더라고요. 약간 특촬물 느낌도 살짝 나면서 스포츠 머리 하고 있잖아요. 남자다운.
아, 전 머리 좀 깎아야 되는데. <laughs> 볼 때마다 답답해 죽겠어요.
애들 봐요, 아이, 여러분들.
안 감아서.
고시원에서 한 9년 정도.
갑옷 거인의 이제 갑옷 디테일이나 사이사이 보이는 이제 근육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디테일도 너무 멋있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베이스가 지금 벽을 디자인을 했거든요.
그렇네요.
벽 안에서 둘이 막 부시고 아주 난리가 난 거죠. 개인적으로 콜렉터로서 말씀을 드리면은 2만원짜리, 18,000원짜리 이런 걸 여러 개 모으고 만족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지만 저렇게 고가의 피규어 하나 딱 두고 그것만 바라보고 만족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그런 입장에서는 이제 큰 돈 한 번에 들이더라도 제대로 된 거 하나 장만하는 게 괜찮지 않을까.
굵직하게.
솔직하게. 지금 봐서 그런 생각이 든 건데 이 정도면은 그냥 예술 작품이 아닌가. 진격의 거인 스토리가 너무 방대하다 보니까 그거를 다 설명 못 드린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또 그건 열심히 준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네네.
저는 이번 기회로 이제 진격의 거인을 다시 정주행을 싹 한번 했었어요.
아.
아직 진격의 거인을 안 보셨다 하시면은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전에 페이트 편도 그랬지만 다 못 다뤄서 죄송한 면도 있지만 이렇게 좀 찍먹을 해놔야 누군가는 또 부어먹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컨텐츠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또 다른 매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